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다섯째 주 마지막 주 수급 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입니다. 종목은 총 세 개였었잖아요. 코스닥 종목은 없었고 모두 코스피 종목이었습니다. 시월 마지막 주 시장 상황이 만만치 않았는데 세 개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보시다시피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었습니다. 마지막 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고 서프라이즈한 실적이어서 목표가 상향하는 레포트도 여러 나왔었죠. 가장 참고로 가장 높은 목표가는 이십구일 목요일 키움증권에서 제시한 목표가 만 사천오백 원이었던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시월 마지막 주 코스피가 한 주 동안 삼 점 구칠 퍼센트 코스피가 하락을 했어요. 약 사 퍼센트 하락한 영향을 받으면서 상승은 제한적이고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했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이거는 금액이고 이거는 수량인데요. 수량으로 봐볼게요. 수량을 보시, 수급을 보시면 메이저도 마지막 주는 매도 우위였는데, 그쵸? 예, 외국인 월화수목금, 기관 월화수목금. 기관의 경우 잠깐 보면 목요일, 금요일 이처럼 이틀 연속 매도를 보였는데 금융투자의 매도가 많았던 거죠. 그러니까 금융투자의 매도만 아니었으면 기관의 매도는 보합 이상이었었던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융투자는 아시겠지만 시월 마지막 주 코스피에서 지속 매도를 보였던 수급 주체인 것을 봤을 때 그러면 뭐죠? 아, 엔에이치투자증권도 그런 수급을 좀 피해갈 수는 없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 소개 당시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손절 및 비중 축소를 조-, 고려해야 할 가격으로 종가상 구천육백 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에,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삼성전기였습니다. 삼성전기 우선 수급을 봐보겠습니다.
시월 마지막 주 수급이에요. 수급만 봐볼게요. 월화수목금. 네, 이렇게 보면 외국인 수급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뭐 상대적으로 괜찮았는데, 이렇게 볼 수 있는 수급입니다. 그쵸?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간 코스피에서 외국인 대규모 매도를 보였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매도를 보였던 외국인 수급과 삼성전기에서의 외국인 수급을 봤을 때는 아 그래도 삼성전기 어, 상대적으로 좀 외국인의 매도를 좀 피해 간 것처럼 또 상대적으로 자유로웠던 그런 수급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월 마지막 주 한 주 동안 코스피에서 외국인 순매수 상위 사 위 종목이 삼성전기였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만 놓고 봤을 때는 삼성전기 굉장히 훌륭한, 나쁘지 않은 그런 수급이었던 겁니다. 다만 기관의 매도, 특히 금융투자의 매도가 특히 부담이 되면서 금요일 종가 에메랄드색 백이십일 선 수준에서 이처럼 백이십일 선 수준에서 마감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양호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조정 영향을 받는 모습인데요. 삼성전기도 그러한 상황, 영향을 받았다는 거죠. 지난 중간 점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삼성전기의 경우는 시월 마지막 주 양호한 실적 발표 이후에 그동안 보기 어려웠던 드디어 목표가 이십만 원을 제시하는 증권사가 나왔다는 것도 살펴봤었잖아요. 말씀드렸고, 코스피의 다른 기업들보다는 흐름이 양호하다고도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선 시장이 안정을 찾아야만 반등의 실마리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가져볼 수 있습니다. 기업 소개 당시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할 가격으로는 종가상 십삼만 사천오백 원을 강하게 지켜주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 참고하셔야겠고요. 화이팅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기업은 현대해상이었습니다. 우선 수급을 봐보겠습니다. 수급을 딱 보시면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그쵸? 보시면 조금 전 살펴봤던 삼성전기와는 반대로 기관보다는 외국인의 수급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중에서는 연기금의 경우는요, 그쵸? 금요일만 제외하고 금요일만 매도한 거죠. 예, 월화수목금 매수하고. 그리고 금융투자만 아니었다면 시월 마지막 주에 기관 수급 오히려 순매수 우위였다는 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영향 수급을 많이 받았고 기관, 다른 기관들은 괜찮았는데, 예, 금융투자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거. 수급관심주 첫 번째 기업이 어떤 기업이었죠? 예, NH투자증권과도 비슷한 수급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금융투자 영향을 많이 받은 것을 봤을 때는. 중간 점검 영상에서는 시월 마지막 주에 개최되었던 공청회 관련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지난해 손해보험업계가 실손보험에서만 이조 원 넘게 손실을 받고 이와 같은 손해율 급등으로 최근 실손보험 시장을 떠나는 보험회사도 늘어나면서 소비자에게까지 불편을 주는 상황까지 온 만큼 이와 같은 개정안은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시장도 좀 안정을 찾아야겠고요. 예, 기업 속에 당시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할 가격으로는 종가상 이만 사천칠백 원을 강하게 지켜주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은 우상향 중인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 예, 참고하셔서 대응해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매일같이 장중에 시장을 보시는 분이 아니어도, 그쵸? 메이저의 수급이나 시가총액이 큰 대형 우량주의 흐름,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오후 들어서 수급이 안 좋아지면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종가 저가로 마감할 정도로 또 양시장 합쳐서 천구백칠십 개 정도의 종목이 또 하락하는 모습도 나왔는데 금요일이요. 예, 삼십 일. 그리고 본인이 보유한 종목의 흐름 등만을 보시더라도 아, 현재, 현재 시장이 이게 뭐 시장을 자세히 분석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조금만 좀 봐보면 아, 현재 시장이 이게 녹록하지 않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십일월 첫째 주, 다음 주에는 드디어 미국 대선이 있고요. 어, 사전투표, 현장투표 관련돼서도 예, 좀 살펴볼 부분들이 있는 상황이고요. 또 주식, 국내 주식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는 대주주 기준 관련한 내용도 이제 결판이 날 예정인 거죠. 또 월 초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또 여러 경제지표도 발표될 예정인 만큼 역시나 십일월 첫째 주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는 점은 참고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시월 마지막 주 수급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 십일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은 일요일 오후 여섯 시에 전체 공개가 되고요. 멤버십 절친 가족분들께는 금일 오후 여섯 시에 제공될 예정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